안녕, 쯔쯔 크리스틴. 오늘 제가 운동하 a 운 a 하 a 운동하다, 운동하다, r 동하다 운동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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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라다 운동하다, 운바로다라동하다 운동하다, 운동하다, 운 a 하 a 운동하 운동하다, 운동 운동하다, 운동하다, 운운동 지금 이렇게 이런 거. 저는 지금 운동해요. 지금 운동해요. 저는 지금 스트레칭해요. 이렇게 하고요. 두 번째. 두 번째는 사야 수다 버로 올라가. 바디 사야 올라가 수다 우다레 와. 저는 운동했어요.라고 표현합니다. 저는 운동했어요. 저는 아까 스트레칭 했어요. 저는 운동했어요. 이렇게. 아까 사야 아까 바로 올라가 할 거예요. 사야 아까 보러 올라가. 저는 운동 할 거예요. 보고 저는 스트레칭할 거예요. 네, 이렇게 이해되어요한번 예, 어, 더, 저는 운동해요. 또 사야스가랑 올라라가, 사야 수다 올라라가, 저는 운동했어요. 그러니까 아깐 저는 운동할 거예요. 아, 좋아. 막 하발. 아깐 수다리 원, 순간 수다니 기타. pelajar belajar, ya. Terima kasih.